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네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다윗은 밧세바의 잘못을 덮기 위해 여러 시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방법은 우리아의 충성됨과 우직함 앞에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다윗이 우리아에게 약속한 이 전장으로 돌아가는 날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제 코너에 몰린 것이죠. 그러자 그는 해서는 안 될 방법을 사용합니다. 바로 전쟁터로 돌아가는 우리아의 손에 우리아 자신을 죽게 하라는 전갈을 들려 보낸 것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사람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는 자신을 죽이려 군대를 이끌고 다녔던 사울왕에게 자비를 베풀었던 사람입니다. 더 나아가 그의 죽음 앞에 진심으로 눈물을 흘렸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다윗에게는 그러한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도리어 자신을 위해서 누구보다 충성된 용사를 죽이기에 서슴지 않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는 어제 말씀에서도 보았듯이 탐욕의 죄악이 다윗을 완전히 사로잡아 버렸기 때문입니다. 죄에 사로잡힌 다윗은 이제 완전히 변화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윗을 다른 사람으로 바꿔버린 이 죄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죄악에서 완전히 벗어나 싸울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 이 죄악의 특징입니다. 다윗은 누구보다 하나님께 사랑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구보다도 깊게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믿음으로 골리앗과 싸웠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승리를 허락하셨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은 그를 먹이시고 재우셨습니다. 또한 사울이 군대를 이끌고 그를 쫓아다녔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말미암아 다윗과 함께 하셨고 그를 사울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이 외에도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사무엘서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다윗도 죄에 넘어지는 것은 한순간이었다라는 것이죠. 밧세바를 바라보는 순간 그에게 죄가 들어왔고 그 죄는 다윗을 무너뜨립니다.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죄를 스스로 이길 수 없습니다. 아담에서 시작된 원죄가 들어오는 순간부터 죄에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죄는 언제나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집어삼키기 위해 달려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죄로부터 절대 스스로 이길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전에 죄를 차단하는 것이겠죠. 곧 죄를 이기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붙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죄의 길에 들어서지 않도록 우리는 사전에 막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기도로 깨어 성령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우리로 죄로부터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죄의 특징은 죄는 점점 자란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다시 전장으로 나아가는 우리아에게 한 편지를 전달하면서 그 편지를 요압에게 전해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다윗은 왕으로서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 자신의 권력을 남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왕의 자리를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자신을 위해서 사용함으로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덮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다윗이 이러한 죄를 짓겠다라고 마음을 가진 것은 아니죠. 처음에 다윗은 밧세바의 아름다움을 보고 음욕을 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때 다윗은 이미 간음죄를 지었습니다. 그렇다면 즉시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나아가야만 하는 것이 다윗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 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이자 더 깊은 간음의 죄를 짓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서라도 그는 멈춰야만 했습니다. 그때라도 회개하며 자신의 죄에 대해서 용서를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우리 앞에서 구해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죄를 짓는 것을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것을 하지 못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간음죄로 처벌받을 것이 두려워서 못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왕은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후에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책망할 때도 하나님께서 내리실 처벌만을 언급하고 있기도 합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의 명예와 권력에 흠집이 갈 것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자신의 이미지, 자신의 체면 등이 자신의 죄의 고백으로 인해서 무너져 내릴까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또 어쩌면 자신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이 틈을 틈타서 자신의 권력을 약하게 만들 것을 우려했던 것이죠. 결국 죄는 이 다윗에게 두려움을 줌으로 말미암아 그를 더 아래로 끌어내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죄에 장식당하고 맙니다. 이렇듯 죄가 무서운 이유는 우리에게는 죄를 이길 힘이 없기 때문임에도 있지만 죄는 또 다른 죄를 부르고 계속해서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한 번의 거짓말이 절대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거짓말이 또 다른 거짓말을 낳고 그 거짓말을 덮기 위해 더 큰 거짓말을 양상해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어느 순간 이것이 잘못되었다는 걸 알지만 그때부터는 이후에 벌어질 일을 두려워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서든지 잘 덮기 위해 또 다른 거짓말, 또 다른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죄가 자람으로 우리를 잠식하면 우리를 조종하게 되고 더 이상 우리는 걷잡을 수조차 없는 위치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가 내 안에 자람을 볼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가장 좋은 방법, 가장 빠른 방법은 그 마음을 가지고 속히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죄가 자란다라는 사실을 기억함으로 자라기 전에 이를 주님의 십자가 앞에 맡기는 것이죠. 그때에 죄에서 승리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죄의 마지막 특징은 죄는 우리로 분별력을 사라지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아는 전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요압은 전령을 통해 다윗에게 보고합니다. 그리고 그 보고를 받은 다윗은 너무나도 차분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현재 상황은 절대 좋은 것이 아닙니다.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특별히 이것은 요압의 무리한 전술이 그 이유입니다. 또 한 가지는 자신의 충성된 용사가 죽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전우를 사랑하던 용사가 죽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많은 백성들이 죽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지금 너무나도 태연합니다. 이전의 다윗이라면 무리한 전술에 화를 냈어야만 합니다. 이것을 요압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전령에게 다윗이 화낼 것을 준비해서 요시야가 전사했다라는 사실을 그 이후에 붙이라고까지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죄악에 사로잡힌 다윗에게는 어떠한 분별력도 없었습니다. 그저 자신의 죄악이, 이 범죄가 완전히 사라졌다라는 안도감으로 인해 다른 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죠. 그의 죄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할 수 있는가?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죄는 요압이 알았고 왕궁에서도 공공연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밧세바가 출입했다라는 사실과 우리아가 갑자기 호출되었다라는 사실, 그를 위해 왕이 이유가 분분명한 술자리를 만들었다는 사실까지 왕궁의 사람들이 이 모든 것을 몰랐을 수 없었기 때문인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 왕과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이기도 하죠. 다윗은 사울 왕이 무너져감을 두 눈으로 목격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왜 버리시고 왜 자신을 세우셨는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사울은 모든 일에 자신을 위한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권력이지만 어느 순간부터 오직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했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자신의 아들만을 걱정하고 자신의 권력을 자신을 지키려고 했던 것이 사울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결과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왕위를 빼앗기게 됩니다. 지금 다윗은 바로 그 사울 왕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을 왕인 자신의 권력으로 누를 수 있다고 할지라도 하늘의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다윗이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아시듯이 이십칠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의 죄악을 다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손으로 하, 하늘을 숨길 수 없듯이 우리의 머리카락마저 세신 바 되신 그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습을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죄를 지을 때 우리는 완벽하게 이 죄를 없앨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완벽한 범죄는 없습니다. 내 안에서만 지은 죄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입니다. 절대 죄는 숨길 수 없음을 기억함으로 죄를 분별하는 지혜를 가지기를 우리는 소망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죄를 분별하는 지혜는 오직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에서 전적으로 타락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 십자가의 길을, 그 진리의 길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온전히 붙들며 살아갈 때에 말씀이 우리로 죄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며 우리로 온전한 길을 걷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한 전자회사에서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라는 광고 카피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 카피는 종전의 히트를 쳤고 사십 년이 지난 지금은 인생의 격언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언제나 선택의 순간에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 가운데에는 십자가의 길도 있지만 죄악으로 가는 길도 있습니다. 아무리 죄가 우리의 선택의 길을 막아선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죄의 특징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죄를 두려워하지 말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먼저 섬으로 가야 할 길을 선택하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심으로 자신의 가야 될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는 두려움과 불안의 죄된 길에서 벗어나 언제나 주님 안에서 평안과 평화 그리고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오늘 기도 제목을 읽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죄를 이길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성령님 오시어서 나를 항상 붙잡아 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길을 걸어가도록 인도하소서. 세상이 주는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시고 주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평안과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오늘 하루 모든 선택의 순간마다 분별의 지혜를 주셔서 주님께 기쁨이 되는 자녀로 온전히 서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